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BMW 오이공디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고요. 십팔 년 삼월에 등록한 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 주행거리는 구만 킬로미터, 아, 주행거리는 좀 되고요. 일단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실내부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네, 후측방 경고 되어 있고요. 네, 메모리는 이쪽에, 그리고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뭐 오토 라이트, 그다음에 power steering wheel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동 걸어 놓은 상태고요. 실주행거리 구만 이십삼 킬로미터, 그리고 paddle shift 되어 있고, 네, smart cruise control, 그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블루투스 되어 있고요. 어, 여기 제가 성능 기록부 가져왔는데 보시면은 네, 용도 변경, 네, 용도 변경 없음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사고 이력, 사고 이력 없음, 예, 단순 수리도 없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완전 무사고 차량이란 게 예, 이쪽 성능 기록부에 예, 나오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은 네, 썬루프 되어 있습니다. 아, 하늘이 완전 가을 하늘이네요. 이쪽에 이렇게 룸미러 되어 있고, 어, 하이패스는 이쪽 사제로 달아놨습니다. 네, 그리고 스마트 키가 굉장히 고급스럽죠. 네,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에 스타트 버튼, 네, 오토 스탑 되어 있고요. 어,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쪽에 유에스비 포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건 미끄럼 방지, 뭐 스포츠 컴포트 모드, 네, 에코 모드, 그 다음에 주차 파킹 센서, 전자 파킹, auto hold, 디아이에스 이쪽에 있고요. 어, 뒤에서 본 실내 모습, 네, 천천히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도 이렇게 네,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어, 시트 상태 괜찮고 네, 넓은 편입니다. 이쪽에 썬루프 뒷모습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 찍는 동안 설명드리지 못한 옵션은 자막으로 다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잠시 전화 가서 영상이 좀 끊겼고요. 어, 외판을 보면은 이쪽 측면 보면 크게 보이는 문콕 자국이나, 예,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어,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 네, 휠도 예, 괜찮습니다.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굉장히 이쁘죠? 네, 파워 트렁크 되어 있고요. 어, 트렁크는 그렇게 뭐 좁지도 넓지도 않은 편 같습니다. 이 정도 크기 되고요. 그리고 이 버튼 눌러주시면 네, 자동으로 이렇게 닫힙니다. 이쪽 측면을 봐도, 어, 주행 거리에 비해 외판 상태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휠도 예, 상태 괜찮고요. 이쪽 M 스포츠 앞바퀴 트레드 상태도 한 팔십 퍼센트, 어, 타이어 가신 지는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앞뒤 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휠 상태 괜찮고, 어, 뭐 단점이라면 뭐 연식에 비해 주행거리가 많은 거, 또 하지만은 뭐 아직 보증, 일반 보증 남아 있고요. 어, 차량 마지막으로 스펙 정리해 드리자면 BMW 오이공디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고 십팔 년도 네, 구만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차량 가격은 저희가 사천팔십만 원, 사천팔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네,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견적 주시면 예, 친절히 상담 후 아, 찾아뵐 수 있으면 예, 전국 어디든 찾아뵙겠습니다. 아, 이렇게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